안녕하세요, 해리입니다. 여러분, 워킹홀리데이라는 거를 갈 때 그냥 워킹홀리데이 가야지 라고 하고 국가를 고르지 말고 여러분이 가고 싶은 목적을 선택을 하고 그것에 맞는 국가를 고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여러 번 이야기 드렸죠. 여러분, 워킹홀리데이를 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돈이나 일자리가 있습니다. 돈이나 일자리를 목적으로 할 때 가장 많이 가는 국가 어디죠? 바로 호주입니다. 호주만큼 시급도 높고 호주만큼 일자리도 다양해서 우리가 언어가 되지 않았을 때 일 차 산업이나 이 차 산업을 찾아갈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. 그곳은 바로 뉴질랜드입니다. 그 뉴질랜드가요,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발표했는데 지금부터 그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은 오월 십팔 일에 할 예정입니다. 물론 촬영일 기준으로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올해 비자를 신청하고 올해 하반기나 혹은 내년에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 비자 모집 내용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 십팔 세에서 삼십 세로 대한민국 대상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이기에 당연히 대한민국 국적자이어야 합니다. 또한 범죄 경력이 없어야 하며 뉴질랜드에서 지내는 동안 각종 질병을 커버할 수 있는 보험에 반드시 가입을 하여야 합니다. 또한 다른 워홀 비자와 동일하게 기존의 비자를 신청했던 이력이 있다면 비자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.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자를 신청하고 비자를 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뉴질랜드 땅을 밟기만 한다면 그때부터 비자가 시작된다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기존 상황과 다르게 촬영일 기준으로 삼천 명 쿼터가 현재 마감되지 않고 있습니다. 어, 저 얼마 전에 비자 신청했는데 비자가 신청이 안 되던데요. 비자가 닫혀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이야기들을 간혹 합니다. 하지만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비자는 현재 기준으로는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비자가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반복하는 것 같은데, 여러분 뉴질랜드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고 출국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꼭 지금이라도 비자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한 작년에 있었던 뉴질랜드 워홀 비자 쿼터 두 배수 증가 발표는 실행되지 않았고 기존대로 삼천 명 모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현재 호주와 가장 비슷한 시급을 가지고 있는 영어권 워킹홀리데이 국가는 뉴질랜드밖에 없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 일자리가 목적이고 출국해서 돈을 버는 게 목적인데 호주는 가기 싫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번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꼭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것에 관련돼서 저희가 새로운 내용이 나온다면 또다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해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